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체세포 분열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 염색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염색체 안에 유전 정보가 들어있고 그것을 통해서 어, 생식이 일어날 때 어, 부모로부터 자손에게 그런 유전 정보가 전달된다 어, 라는 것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 몸 안에 있는 우리 세포들이 우리가 키가 커지고 몸이 자라날 때마다 이것을 분열을 하게 되는데요. 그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와 그 세포가 분, 세포의 분열, 체세포의 분열의 어, 과정에 대해서 이 시간, 이번 시간 우리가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코끼리와 생쥐의 몸집 크기가 차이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코끼리가 코끼리와 생쥐의 세포를 비교했을 때 누가 크기가 더 클까요? 생물의 크기는 세포의 크기 때문이 아니라 세포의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즉, 코끼리 생쥐보다는 코끼리의 세포의 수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어, 코끼리 몸집이 더 큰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 세포 분열 이유에 대해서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세포 분열 과정, 체세포 분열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포가 분열하는 이유를 알기 위해서 우리 간단한 실험을 어, 살펴볼 텐데요. 어, 무슨 실험이냐면 어, 무 조각을 어, 염색을 시킬 겁니다. 근데 하나는 어, 크기가 크고요. 하나는 크기가 작습니다. 요 작은 크기는 요 큰 것 한 사분의 일 정도의 어, 크기에 된 무이고요. 이것을 동시에 염색을 시켰, 시켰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간이 지났을 때 물을 다시 꺼내고요. 이것을 반을 가를 겁니다. 그래서 어, 염색이 얼마나 잘 됐는지를 확인할 건데요. 자, 확인을 해보면 어, 이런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색소가 스며들어간 길이를 살펴보면 크기가 크든 작든 색소가 스며들어간 부분의 두께는 우리가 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어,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육면체 무 조각에서 색소가 중심까지 도라, 도달하지 않는 어, 무는 어떤 무겠습니까? 어, 바로 크기가 큰 어, 이 센티미터인 무겠죠. 이, 이 이 센티미터 무는 도달하지가 어, 못했고요. 그 이유는 뭡니까? 당연히 표면에서 중심까지 거리가 멀기 때문이겠죠. 자, 무 조각을 세포라고 가정한다면 색소가 스며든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자, 바로 어, 색소, 색소라는 것은 세포에 필요한 물질이라고 가정할 수 있겠습니다. 즉 영양소라고도 할 수 있겠죠. 어, 그렇다면 세포의 크기가 클수록 필요한 물질을 중심부까지 이동시키기 어렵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세포의 크기를 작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중심까지 잘 도달할수록 만들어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세포 분열이라는 것을 어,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의 크기가 커질수록 단위 부피당 표면적이 작아지기 때문에 그 물질들이 세포 안으로 어, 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물질 교환, 어, 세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물질 교환이 효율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것을 간단하게 어, 실험을, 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알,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무가 있고요. 그냥 넣을 때, 잘라 넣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어, 스며들어간 깊이는 똑같습니다. 그렇죠? 이거나 큰 것이나 작은 건 똑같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하나하나의 중심까지 도달한 것은 당연히 어떤 게 더, 어, 깊이 들어갔습니까? 작은 게 더 훨씬 더 깊이까지, 어, 스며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가, 어, 이 물질들과 교환, 물질 교환이 일어나는 그 표면적이 훨씬 더, 어, 이 작게 잘라낸 것이 더 넓어지기 때문에, 어, 단위 부피는 표면적이 넓어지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더 물질 교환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포가, 어, 분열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어, 외부에 필요한, 우리 생명 활동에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 등을 흡수하고 또는 불필요한 노폐물들을 배출할 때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어, 세포 분열을 하고요. 세포의 크기가 클수록 어려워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세포가 일정 크기보다 커지면 둘로 나눠지는 과정을 어, 무엇이라고 합니까? 세포 분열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자, 우리가 세포 분열 이제 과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체세포, 먼저 체세포 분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세포라는 것은 생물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세포를 말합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부분 우리 뭐 피부나 여러 조직들, 우리가 몸에 있는 대부분의 어, 세포들은 이제 체세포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체세포의 분열을 살펴볼 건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간기로 나눌 수가 있고요. 첫 번째는 간기라는 것은 세포가 본격적으로 분열하기 위해 준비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기가 지나면 어, 가장 중요한, 세포의 가장 중요한 핵이 이제 분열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나머지 세포질이 분열되면서 어, 체세포 분열이 완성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핵 분열은 다시 전기, 중기, 후기, 말기의 네 단계로 우리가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기, 그다음 핵분열, 그 다음에 세포질 분열. 그래서 핵분열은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나눠진다 라는 거. 첫 번째로 어, 우리가 간기 먼저 보겠습니다. 간기에서는 어, 핵막과 인이 뚜렷하게 보이게 됩니다. 우리 핵을, 어, 핵을 겉을 보호하고 있는 어, 막을 우리가 핵막이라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이 핵 안에 있는 인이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요 두 가지 핵막과 인이 어, 보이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핵 속에 안에 있는 유전물질, 즉 디엔에이겠죠. 이것이 복제가 되면서 두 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야지 다른 핵분열을 했을 때 똑같은 양의 어, 디엔에이를 유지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아, 아직은 어, 염색체가 나타나지 않고요. 염색사가 일단 부풀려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 본격적으로 핵분열 과정을 이제 네 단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기입니다. 전기 때는 무슨 일이 일어나면 아까 보였던 간기에서 보였던 핵막과 인이 어, 사라지게 되고요. 어, 염색사가 염색체로 응축되면서 드디어 염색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염색체를 이제 어, 이동시킬 어, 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것을 방추사라고 합니다. 방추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중기가 되면은 어, 염색체가 세포 가운데 중앙으로 배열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염색 방추사가 염색체 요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붙게 됩니다. 이렇게 접속하게 되면서 어, 염색체가 가운데로 이렇게 배열이 됩니다. 이때는 가장 염색체 관찰에 가장 좋은 어, 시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중기가 가장 길기 때문에, 이 전체 과정 중에서 가장 길기 때문에 어, 이런 건 요, 요 상태에 있는 어, 세포들이 어, 양이 많게 됩니다. 그러면 요 중기에 있는 세포들을 가장 많이 관찰하게 되고요. 그다음 후기로 가게 되면은 아까 염색체 방추사가 염색체 중앙에 붙어 있다고 그랬죠. 요, 요 붙은 상태에서 양쪽으로 염색체를 끌고 갑니다. 그러면 어, 요 염색체가 반으로 어, 나뉘면서 양쪽 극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다음 말기가 되면 아까 이제 염색체, 염색체가 이제 반 나눴, 나눠졌으니까 염색 분체가 되겠죠. 요 염색 분체들이 양쪽으로 끌려가면서 어, 염색 분체가 하나, 둘, 셋, 네 개고, 그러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던 모습 그대로. 그 다음 말기가 되면 어, 아까 염색 분체들이 양쪽으로 다 끌려갔었죠. 그렇다면 이제는 어, 새로운 세포가 거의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핵이 다시 막이 형성되면서 핵을 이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가운데가 나뉘어지면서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세포질 분열에서 새로운 세포판이 가운데서부터 쭉 생기면서 요 하나의 세포를 두 개로 나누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 하나, 두 개의 어, 핵이 생기게 되고, 이것을 우리가 딸핵이라고 합니다. 딸핵이 생성되게 되는데요. 이 딸은 우리, 우리 아들, 딸 할 때 그 딸입니다. 그래서 그 딸핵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뭉쳐있던 염색체가 염색사로 다시 풀리면서 이제 세포가 완성이 됩니다. 어, 마지막으로 세포질 분열 과정을 살펴볼 텐데, 세포질 분열은 아까 봤듯이 식물 세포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서 어, 세포판이 형성되면서 나뉘게 되겠죠. 식물 세포 같은 경우는 세포판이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자라나면서 나뉘게 되고요. 하지만 동물 세포는 좀 다릅니다. 동물 세포는 안쪽에서 형성되는 게 아니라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만입되면서 세포질이 오므라들면서 두 개로 어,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 분열 결과 어, 모세포, 아까 어, 세포 분열이 되기 전 세포를 모세포, 엄마세포라고 하는데요. 어, 모세포와 같은 유전물 같은 두 개의 자식세포, 즉 딸세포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런 체세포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은 생장, 즉 몸이 커지게 되고 자라나게 되고, 또 재생, 상처 났을 때 우리 다시 새로운 살이 돋아나죠? 재생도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단세포 생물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로 생식이 일어나게 되겠죠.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과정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간기 때는 어땠습니까? 어, 핵에 있는 핵막이 어, 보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염색사가 풀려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어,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어, 전기 때는 어떻습니까? 이 아까 염색사가 어, 이렇게 뭉쳐서 염색체로 변하고요. 그 다음에 방추사라는 게 형성되기 시작하면 하고요. 그 다음에 겉에 둘러싸였던 핵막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 중기 때는 어, 염색체가 가운데로 배열이 되고 어, 방추사가 염색체 가운데 부분에 어, 부착이 어, 되게 됩니다. 다음 후기 때는 어, 염색 이런 어, 염색체가 이제 염색 분체로 나뉘어지면서 어, 방추사의 양쪽으로 끌려가게 되, 됩니다. 그다음 말기 때는 다시 염색체가 풀려서 염색사로 변하고요. 핵막이 다시 나타나면서 염색사를 이제 염색체를 보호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포판이 가운데서부터 쭉 생기면서 어, 두 개의 새로운 핵이 생기고요. 어, 세포 핵이 생기고요. 생, 이제 세포질 분열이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세포질 분열이 이렇게 완료가 되면 어, 두 개의 새로운 어, 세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다음 그림은 체세포 분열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입니다. 순서대로 기호를 쓰면 어떻게 됩니까? 가장 먼저 어떤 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다 염색사가 나타나고 핵막이 사라지게 되는 요 다가 가장 먼저 되겠고요. 그 다음, 그 다음으로는 가, 그 다음 라, 그 다음 나, 마 순으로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포질 분열은 뭐가 일어난 후에 생깁니까? 세포질 분열은 가장 마지막 단계였죠. 그 전에 핵이 분열한 다음이었죠. 핵이 분열한 다음에 세포질 분열이 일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어, 세포 분열이 완료가 되고요. 자, 두 번째 세포 분열 단계 중에 핵막이 없어지는 단계가 어떤, 어떤 단계입니까? 그렇죠. 전기 단계죠. 우리 간기 다음에 전기, 핵, 핵분열 단계 중에서 처음에 일어난 전기, 어, 그때 일어나게 되고, 그때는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된 염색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 체세포 분열 결과 생긴 딸세포의 염색체 수는 무세포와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그렇죠. 같아야 되겠죠. 어, 같, 왜냐면 아까 체세포 분열 전 간기 때 간기 간기 때 이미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됩니까? 염색체 수가 두 배로 증가한 상태였었죠. 그 두 배로 증가했던 것들이 서로 하나하나 나눠지니까 처음에 하나가 있는 것은 결국엔 염색체 수는 똑같아지게 되겠죠.
자, 어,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이번 시간에 체세포의 분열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어, 체세포 분열은 염색체 개수가 모세포와 어, 똑같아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자손을 남기기 위해 만들어내는 세포가 있, 는데 그걸 우리가 생식세포라고 합니다. 어, 생식세포 분열은 체세포 분열과 조금 다릅니다. 어, 세대를 거듭해도 생물들의 염색체 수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생식세포 분열은 염색체 수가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 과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